님들, 지금 상승 중인 코스피 곧 3300 돌파한다면 미친 소리 같지? 근데 진짜야. 이미 월가 사람들이 그렇게 못 박았어. 이거 모르면 돈 버는 기회 놓치는 거니까 딱 1분만 집중해봐. 코스피, 한국 주식시장의 체온계야. 이 지수가 올라간다는 건 기업들이 더 높은 값어치를 인정받는다는 뜻이고 내가 들고 있는 주식도 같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야. 지금 코스피는 3130까지 왔어. 올해 연고점 다시 뚫었고 외국인들은 4일 내리 팔다가 오늘 순매수로 돌아섰어. 그것도 기관이랑 같이 움직이고 있어. 삼성전자는 1.6% 올랐고 하이닉스는 살짝 조정 중이지만 수급은 확실히 돌아서고 있어. 이게 단순 반등이면 이런 흐름 안 나와. 이건 위로 가려는 힘이 시장 전체에서 붙고 있다는 증거야. 근데 이 흐름을 예전부터 읽고 있었던 애들이 있어. 시티그룹. 그리고 그걸 이끄는 사람이 제인 프레이저야. 월가 최초의 여성 CEO로 직접 위기 속에서 수천억, 수조 단위 돈 굴려가며 시티를 실적으로 되살린 사람이야. 그 프레이저가 뭐라고 했냐면 한국 주식은 이제 재평가 국면에 들어섰다고 말했어. 쉽게 말하면 예전엔 위험해서 싸게 거래되던 시장이 이제는 돈이 몰릴 만큼 구조가 바뀌고 있다는 뜻이야. 실제로 요즘 한국 기업들 자사주 소각하고 배당 늘리고 상법 개정도 통과 직전이야. 여기에 배당 분리과세 기대감까지 붙어. 이게 전부 시장 리스크 프리미엄을 낮추는 재료들이야. 이렇게 되면 똑같은 실적이어도 더 높은 가격, 더 높은 value를 받을 수 있어. 프레이저는 지금 이 흐름이면 PBR 1배, PER 10배 기준으로 코스피는 3300 충분히 가능하다고 본 거야. 거기다 실적도 살아나고 있어. EPS는 180 넘게 회복됐고 반도체 수출도 7개월 연속 플러스. 삼성, 하이닉스 실적 턴한 거 보면 전체 수익성이 올라가는 건 시간 문제야. EPS 180에 PER 18배만 줘도 코스피 3240이야. PER 19배면 3400도 넘겨. 숫자만 놓고 보면 3300은 과한 목표가 아니야. 지금은 숫자보다 심리랑 수급이 문제일 뿐이야. 사람들은 또 말하지. 상반기 너무 많이 올랐다. 이제 조정 온다고. 근데 데이터는 반대야. KB증권 분석 보면 1999년 이후 상반기에 20% 넘게 오른 해가 10번 있었는데 그중 9번은 하반기에도 올랐어. 확률로 따지면 90%야. 그런데 지금 2025년 상반기 코스피 상승률은 28%야. 이건 1999년 이후 가장 강했던 장 중 하나야. 여기서 꺾이는 게 아니라 진짜 랠리가 시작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그 힘의 중심엔 외국인 자금이 있어. 지금 외인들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 이유는 하나야. 원화 강세, 달러 약세. 돈이 신흥국으로 돌고 있다는 뜻이야. 2025년 상반기 원화 강세폭은 8% 넘게 나왔고 KB는 이걸 1986년 이후 가장 강한 흐름이라 평가했어. 그 말은 이건 일시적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뭔가 시작됐다는 뜻이라는 거지. 결국 시장은 정책, 수급, 환율, 실적 모든 게 3300이라는 목표를 향해서 하나씩 맞춰지고 있어. 그럼 여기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 뭘 봐야 되냐고? 싼 주식 찾는 게 아니라 재평가 받을 주식을 봐야 돼. 자사주 소각 뉴스 뜬 지주사, 고배당에 PBR 0.5도 안 되는 은행주, 외국인이 다시 사들이는 반도체 대형주, 이런 게 결국 올라갈 자리 잡은 애들이야. 정리하면 이거야. 코스피 3300은 과장이 아니고 지금 시장은 실제로 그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 월가의 여제 제인 프레이저. 그 사람이 이 흐름을 먼저 읽고 움직였다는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라 전략이라는 거야. 지금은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숫자 뒤에 흐르는 자금의 방향을 봐야 되는 시점이야. 그리고 그 방향은 지금 분명히 위로 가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가장 빠르게 받아보자.